지금으로부터 504년 전 마틴 루터가 1517년 10월 31일에 그가 비텐베르크 성당 앞에 95개 조항으로 반박문을 붙이게 됩니다. 그것이 오늘 이렇게 개혁교회가 이루어지게 됐고 전 세계의 개혁교회들이 오늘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가 있습니다. 당시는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나라가 신성 로마 제국이었습니다. 누가 감히 그 신성 로마 제국에 대항할 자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그 신성 로마 제국을 이끌어가고 있는 종교가 바로 로마 캐토릭이었습니다. 즉, 지금 이 반박문은 일대 전 세계와 함께 맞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목숨을 내걸지 않고는 그렇게 반박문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 반박문을 쓸 때는 마틴 루터에게는 자기 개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자기 개혁이 일어난 마틴 루터에게는 당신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리고 자기는 개혁이 일어나고 내가 알고 있는 이 사실을 가만히 참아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개혁이라는 단어는요, 또닥또닥 쳐서 고친다 하는 뜻이에요. 그 혁자가 무슨 혁자냐면 가죽 혁자잖아요. 짐승을 죽여 그리고 가죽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 자신을 개혁한다 하는 말은 내 자신을 완전히 새롭게 하여 새로운 모습으로 나를 드러내는 것. 이게 개혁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개혁의 첫 단추는 자기로부터 개혁이 첫 단추가 껴져야 돼요. 첫 단추 이것을 잘못 낀 개혁은 개혁이 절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이 그렇습니다. 삼손에게 하나님께서 여러 번 기회 줬어요. 그 무슨 기회냐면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이것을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여러 차례 주었어요.
그런데 삼손은 그 여러 차례 기회를 놓치게 돼요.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다 모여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블레셋이 춤을 춰요. 블레셋이 춤을 추는 것은 우상이 지금 춤을 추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잘못하게 되면 세상은 춤을 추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개혁된 신앙의 길을 걸어가게 되면 그때는 세상은 망하고 세상은 죽게 되고 하나님이 춤을 추게 되어져 있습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소서. 여기서 보세요. 지금 삼손이 나를 생각해 주세요 하는 이 말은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형편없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 개혁을 지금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 원수를 한 번만 내게 힘을 주셔서 저 원수들을 무너뜨리게 하옵소서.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며 그 집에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백성들과 온 백성에게 덮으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은 자가 살았을 때 죽인 자보다 더 많았더라. 삼손이 지금 기도는 원수는 죽이고 나 살려주세요가 아니에요. 함께 나 죽습니다. 이게 진정으로 개혁한 사람이에요. 저는 오늘 종교개혁주일이고 다음 주는 추수감사절이에요. 그래서 설교를 준비하면서 하나님이 제 마음 가운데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나와 우리 모든 성도가 이 한 가지만 좀 개혁해보자. 그 한 가지가 뭐냐면 불평과 불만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전 국민이요, 나라 쳐다보고 다 불평하고, 황혼 이혼이 왜 이렇게 많이 생기나, 남편 쳐다보니 불평하고, 아내 쳐다보니 불평하고, 자식 쳐다보니 불평하고, 자식은 부모 쳐다보니 불평하고, 이 잡초가 너무 많이 자랐습니다. 이거 개혁시켜야 돼요. 완전히 이거 뽑아 없애야 돼요. 기경시켜야 된다고요. 아멘이신가요? 그래서 이것을 개혁하고 뽑아내고 그리고 나서 우리 감사의 씨를 거기다 뿌리자고요.
미국 조지아주의 마르나베 여자 선생님이 시골 조지아주에 부임해서 갔어요. 그런데 보니까 피아노가 없어요. 그래서 이 선생님께서 그 당시에 헨리 포드라고 하는 자동차 회사 있잖아요. 그곳으로 편지를 했습니다. 내가 시골 어느 학교 선생님인데 피아노 한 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피아노 한 대 살 수 있도록 1,000불을 좀 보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하고 그렇게 편지를 보냈대요. 그런데 헨리 포드가 그 편지를 받고 그냥 마음의 상처가 너무 큰 거예요. 왜? 사람들이 도움을 요청해서 도움을 주지만 한 사람도 감사하지 않는 거라. 그래서 헨리 포드는 이 사람도 뭐 다른 사람들하고 비슷하지. 그래서 1,000불을 요구하는데 10센트를 보냈어요. 그러면 10센트를 받은 사람들은 내 경험 속에서 그래요. 우리 한국중앙교회에서 적어도 내가 1,000만 원을 생각했는데 10원을 보냈어요. 그러면 감사할 사람 전혀 없어요. 욕하지. 근데 이 여선생님은 10센트를 받고 감사했어요. 그리고 땅콩을 샀어요. 운동장 가에다가 땅콩을 심었어요. 그 해에 수확이 많아졌어요. 그 다음에 또 땅콩을 심었어요. 더 많아졌어요. 5년이 되고 나니까 1,000불이 된 거야. 그래서 피아노를 사놓고 선생님이 헨리 포드에게 감사 편지를 길게 썼습니다. 선생님께서 우리에게 10센트를 보내주신 것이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것을 땅콩을 심어서 이렇게 이렇게 불려서 지금 현재 1,000불을 모아서 피아노를 사놓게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헨리 포드가요, 그간 가지고 있었던 상처가 다 지워지면서 헨리 포드가 이렇게 답장을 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미국에서 만난 사람 중에 최고의 위대한 사람을 만났습니다. 당신으로 인하여 내가 모든 상처를 지우게 됐고 당신은 나에게 가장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 편지와 함께 10,000불을 보내면서 더 필요한 곳이 있으면 쓰시고 또 부탁하라. 여러분, 감사의 씨는 그렇습니다. 작은 것 감사의 씨를 뿌리다 보면, 근데 우리는 무엇부터 하지요? 불평부터 해요. 불만부터 합니다. 우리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해서 이것은 개혁하자고요. 그러면서 추수감사절이 우리에게 다가오면서 우리는 작은 것 감사의 씨를 심자고요. 그러면 우리 하나님은 어떤 일을 이루실지 우리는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셔서 우리가 그렇게 일을 이루고 우리를 통해서 일을 이루어가면 우리 하나님과 우리는 춤을 추고 세상은 울게 될 것이고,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세상과 블레셋과 우상은 춤을 출 것이고 우리는 비참한 꼴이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불평과 불만을 개혁하십시다. 그리고 감사의 씨를 심으십시다.